이제는 뭘로요? 그림으로. 그렇죠? 그래서 천지창조나 뭐 미켈란젤로가 그렸던 모든 그림들이요, 이 성화를 많이 그렸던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제는 거기에 성상을 만들기 시작하고. 왜 갑자기 그 말을 하냐면요, 이 성경이 번역되면서요, 성경 안에도 여러 번 번역하는데 개혁이 있었습니다. 일반 성도들이, 일반 사람들이 읽을 수 있는 성경의 말씀. 그때는 이제 복음이 편만하게 펼쳐집니다. 그러다가 성경을 어떻게 해요? 권력자들이 찾기 시작합니다. 뭘로 변화? 하나님의 말씀을 누구에게만? 권력이 있고 실력이 있고 공부한 사람들에게만. 그래서 마틴 루터가 이제 그걸 깨고 부수고 나옵니다. 만인 제사장. 그리고 나서 성경을 그때 평민들도 읽을 수 있는 독일어로 성경을 번역합니다. 그리고 독일어로 번역하고, 그러다가 이제 영어로, 중국어로, 일본어로, 그리고 한글까지 이제 온 겁니다. 갑자기 왜 이 어려운 말씀을 어렵도다 했던 이 사람들의 말을 가지고 왜 성경 번천사를 이야기하냐면요, 성경을 어렵게 만들어 가지고 그걸요 백성들에게 자기 권력의 수단으로 사용했던 사람들이 대부분 뭘로 만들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상화시켜서요 문화재로 다 만들었습니다. 우한 폐렴, 그리고 한국의 신천지, 그리고 이탈리아, 영국, 그리고 프랑스, 이쪽 전부 다가 뭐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상화 문화재 만들어 가지고 관광사업으로 돈을 버는 겁니다. 지금. 예, 하나님이 한 방에 지금 모두 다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의 계획 또 하나님의 눈들을 바라보면서요, 걸림이 되지 마시고 영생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이번에 90% 이상, 90% 정도가 신천지 교인이라고 그러잖아요. 이 사람들이 주장하는 것이 두 개지. 크게 이제 여러 가지가 있지만 신일합일, 영생불사. 특히 요한계시록 20장 4절에 또 요한계시록 14장에 이 말씀을 이상하게 만들어요. 그렇죠? 요한계시록의 특징 딱 하나입니다. 그때 당시에 어려움 당하고 환난 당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요한 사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뭘 전달해요?
위로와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뭐라고 해요? 사사로이 풀어서 자기의 권력화를 만듭니다. 그리스도와 더불어 1000년 동안 왕노릇 한다. 그래서요, 신천지 이만희 씨는 뭐라고 하냐면 이 예수의 영이 자기와 하나가 됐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신일 합일설이라고. 이것 때문에 초대교회 때부터 나오는 신일 합일이라는 유명한 이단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단들은요, 초대교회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연결돼요. 쉬운 예로 영지주의자, 성경에 너는 너희는 아볼로파냐, 너희는 게바파냐, 뭐 이런 식으로 나눴듯이 초대교회 안에도 이런 이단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 영지주의자는 특징이 뭐냐면 예수는 영으로 왔다 이 말이에요. 영으로 와서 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고 하나님 나라에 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을 부인하는 겁니다. 근데 거기에 한 발자국 더 깊이 들어가서요, 예수는 영이 오셨는데 육으로 내 안에 들어와 버렸다. 그것이 신일합일이에요. 그래서 이만희 씨가 말하는 것이 뭐예요? 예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 신일합일, 그리고 이 땅에서 14만 4천, 진짜 하나님의 성적 순환에 든 14만 4천만 영원히 1000년 동안 악노를 하는데, 그러니까 지금 어려운 그 시기에도요, 신천지 지금 난리입니다. 마스크도 쓰지 않은 채 우리는 영생불사한다. 그리고 어떻게 한다? 지금 곧 그 시기가 오는 것이다. 이때 우리는 하나님이 오늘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그 수군거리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하죠. 너희도 가려느냐? 너희도 가려느냐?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이야기해요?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으니 우리가 어디로 가냐 이 말이죠. 대부분 실패한 사람의 특징은요, 첫 번째가 뭐냐면 원망입니다. 목사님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원망의 뜻이 뭐라고요? 원하는 대로 망하는 거예요. 그것이 원망이에요. 근데 이 원망하다 보면요, 간단한 것처럼 보이지만 영혼이 파괴되고 영적인 눈도 어두워집니다. 그리고는 앞으로 계속 또 실패할 가능성들이 보여요.
이번 주에 우리 목사님들 모여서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목사님들 모이면 굉장히 천사들 같이 이야기할 것 같죠. 원망이 본격적으로 그리고요 또 전문적으로 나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교회 다닌 사람이 왜 자살했냐? 많아요. 여러분 작년 재작년 계속 연예인들이 자살하면서요. 거기에 장례식 때 보면 뭐라고 써 있어요? 성도, 집사 누구 뭐 이런 식으로 써져 있잖아요. 우리가 빨리 파괴. 신앙 수준이요, 지금 어디서부터 시작됐냐면 이 말씀이 지금 3주째 말하는데 오병이어의 수준에 멈춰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볼까요? 도시락 수준에 멈춰 있는 거예요. 계속. 도시락 가지고 5,000명을 먹고 남겼더니 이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계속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말하는 거죠. 진짜 이 도시락 먹고 너희들이, 그리고 도시락 먹고 예수님이 사람들이 따라오니까 하는 말이잖아요. 생명의 떡, 영생의 떡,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 누가 알아듣겠어요? 그러니 이 말 가지고 지금 계속 우리 신앙생활이 그렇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강단에 떨어졌으면요, 그 강단 가지고 여러분이 몸부림쳐야지 강단 안에 다른 것들이 자꾸 들어온다 이 말이에요. 그럴 때 이 강단이 여러분에게 힘이 되냐 이 말이에요. 생명이 되냐, 영생의 말씀이 되냐 이 말이죠. 중요한 것을 체험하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체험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강단 말씀 가지고 한 번만 정확한 언약을 가지고 체험하셔. 어릴 때 수영을 못하는 사람들은요, 커서도 수영하기 어렵습니다. 저 어렸을 때는 형들이 어깨에다 이렇게 메고요, 이렇게 가요. 그러면 이제 처음에는 좋잖아요. 가다가 깊은데 놔두고 와봅니다. 그러면 이제 막 헤매잖아요. 계속 어떻게 해야 돼요? 막 이렇게 발버둥 치잖아요. 근데 사람이 한 번, 두 번, 세 번 들어가면 죽는다네요. 그러니까 그걸 아니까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들어갈 때요, 사람 건지려고 이렇게 하면요, 너무 힘이 세대요. 왜 그러냐면 그때는 죽으려고 하니까 몸부림칠 거 아니에요. 그때 건지면 죽는 거예요. 같이. 그러니까 세 번째 들어가면 힘이 빠진다네. 그때 머리만 잡고 이렇게 나오면 됩니다. 그걸요 한 세 번 하면 수영 누구든지 합니다. 그래서 그냥 우리는 어릴 때 물속에 그 대원동 앞에 사니까요. 항상 여러분이 죽을 고비를 넘겨서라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체험 인생에서 한 번만 하면요, 여러분 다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이요, 공부하면서요 그 어려운 수능을 넘겼어요. 열심히 하는 애들 있고 대충 하는 애들 있겠죠. 근데 그 기간을 넘긴 애들하고 안 넘긴 애들하고 차이가 많습니다. 그래서 부탁하는 거잖아요. 제가 아이들이 어떤 시험 자격증에 실패하면요, 실패하도록 놔두면 안 됩니다. 반드시 성공하도록. 그렇죠? 저는 아직도 존경하는데 운전 시험을요 100 몇 번 본 사람 있잖아요. 결국은 합격했어. 그러니까 그걸 넘어가야 됩니다. 여러분 인생에서요, 예수가 그리스도인 사실을 한 번만 체험하면 이게 넘어가져야 돼요. 어떻게 넘어가져야 돼요? 그거는요, 각자의 은혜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 다 다릅니다. 그런데 오늘 이 강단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그 체험, 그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내가 또 생각해 보는 것이 있는데, 어디 가서는 기다리는 것도 기도입니다. 그렇죠? 그것 때문에 몸부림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내가 기다린다는 말은 내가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기다리란 말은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는 말이잖아요. 이거 빨리 이해하셔야 돼요. 그렇죠? 아무것도 없이 기다리라는 말이 아니잖아요. 예수가 그리스도이고 오늘 여러분의 강단 말씀이 있기 때문에 기다리라. 기다리고 있으면 하나님 나라 분명히. 그리고요, 성령 충만이란 말을 이해해야 하는데 다 되어지는 거라 말이죠. 이것이 이해가 안 되면 자꾸 낙심하거든요. 되어지는 것을 여러분이 보셔야 돼요. 기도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도록 기다리는 겁니다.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죠? 그러니까 이번에 우리가 여러 가지 교회 상황 또 우리나라 전 세계 상황을 보면서 여러분이 기다린다는 말, 하나님이 역사하시도록. 자꾸 우리는 우리가 먼저거든요.
아니죠. 우리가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도록 정말 믿음 가지고 예수가 그리스도인 사실을 붙잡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기도하면요, 목포 지역뿐만 아니라 전 세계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천명, 소명, 사명으로 세우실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정확히 138을 체험하시고 그 다음에요, 하나님이 뭘 여시냐면 여러분 영적인 눈을 여십니다. 오늘도 말씀하잖아요. 살리는 것은 육이니 영은 무익하니라. 이스라엘의 굉장히 유명한 그 구약시대의 그 유명한 나아만 장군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어마어마한 장군이잖아요. 근데 딱 하나가 뭐냐면 문둥병이 걸렸어요. 그러면 이스라엘 사람이었으면 문둥병이 걸리면 죽잖아요. 죽은 것이 아니라 진 밖에, 성 밖에 쫓아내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장군이면서 뭐라고 했냐면 그 장군 밑에 있는 조그만 여자아이가 이 나아만 장군을 긍휼히 생각하고 불쌍히 생각한 거잖아요. 그래서요, 이스라엘의 유명한 선지자가 있다. 누구? 엘리사 선지자가 있다. 가서 그 사람 말씀을 한마디만 들으면 당신에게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갔습니다. 갔는데 아는 척도 안 하겠죠. 그리고 유명한 말을 하잖아요. 어디 가서? 요단강에 가서 몸을 7번. 기분 나쁘지. 그냥 가려고 하는데, 아니 뭐 나쁜 말도 아니고 그냥 7번 씻으라는데 씻고 났더니 다 나았어. 그리고 나서 이 사람이 선물을 합니다. 많은 것을 선물했겠죠. 그래서 엘리사 선지자가 필요 없다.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근데 그 밑에 있는 종이 누구예요? 게하시잖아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그러면 엘리사 선지자가 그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나아만 장군을 살려놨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펼쳐지는 것은 그 장군을 통해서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말씀의 전파가 일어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밑에 있는 종 게하시는 쫓아갑니다. 뭐라고요? 우리 선지자님이 아까 좀 잘못 생각했다. 다시 달라. 그게 육적으로 보는 거예요. 요즘 생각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천명, 소명, 사명으로 하나님이 이 지역 복음화를 위해서 우리 원네스로 하나님이 부르셨는데 갑자기 코로나로 아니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생각해도요, 그것을 이루시고 그것을 성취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언약 붙잡고 승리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뭐 한다고요? 무익하니라. 우리가 이 강단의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는 한 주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68절에 보니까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는데 우리가 어디로 가겠냐 이 말이죠. 누가 한 말이었어요? 베드로가 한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성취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눈을 뜨고 영의 눈을 뜨고 말씀을 붙잡으면 그대로 하나님의 지혜와 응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어떤 시대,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능력이 있는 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다 도망갔는데 남아있는 사람 중에서 이야기하잖아요. 뭐라고요? 그 중에 나를 배신하는 사람이 있다. 실상 그거는 마귀다. 상상외로 사단의 권세는 엄청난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하지만 그것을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확실히 꺾어버린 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도에게 무슨 권세를 주셨어요? 이길 권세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 청도 대남병원 뭐 이야기하면서 그쪽만 정신병동 있는데 그쪽에만 다 뭐 걸리고 막 그랬잖아요. 우리가 가끔 신문이나 또 뉴스에 보면 희한한 사건들이 많잖아요. 연쇄살인범, 또 가스 폭발, 화재, 뭐 그런 내용들을 보면요, 정신문제 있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은 것들을 저지르고 또 그것 때문에 피해를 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리는 것이 우리의 사역입니다. 그렇다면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이번 강단 말씀을 통해서 영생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을 붙잡고 비로소 여러분 인생에서 이 영생의 말씀으로 전도, 선교, 후대까지 연결되어진 축복의 신앙생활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중심에 이 신앙 고백이 있어야 돼요. 중심에. 오늘 베드로의 고백이 나오잖아요.
이 고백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기도라는 말이잖아요. 고백이라. 여러분, 사랑한다고 고백을 해야지 결혼하고 미래로 갈 수 있잖아요. 이 고백은 전도와 관계도 있고 미래와도 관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의 첫 번째 고백이 뭐냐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그리고 오늘 요한복음에 나오잖아요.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는데 우리가 어디로 가냐. 그리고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인 줄 알고 믿어왔다 이 말이에요. 이 베드로의 고백입니다. 베드로의 세 번째가 뭐냐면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일어나 걸으라. 처음으로 그런 고백을 했죠. 베드로가 법정에 섰을 때 4장 12절에 천하 만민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 그리고 베드로전서 베드로후서에도 엄청난 고백을 하지만 그 중에서 저 환난 받고 있는 성도들을 향해서 베드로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거룩한 나라요 택한 백성이다. 이 어둠 가운데 건져낼 빛을 비출 이 빛을 선전하기 위해 불렀다. 오늘 우리 원네스가요, 이 현장과 이 은혜 속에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원네스가 그런 고백으로 이번 주간들을 넘기면서 아무리 어렵고 아무리 힘든 그 상황 속에도요, 답답함 속에서도요, 사방에 우겨쌈을 당하는 그 속에서도요, 그리스도의 고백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오늘 히브리서 11장의 중요한 인물들은요, 이런 확실한 증거를 붙잡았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했어요. 렘넌트 7명도 증거를 붙잡았습니다. 여러분, 삶을 살면서 여러분에게 작은 것부터 증거를 붙잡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때부터 응답이 옵니다. 문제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증거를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기다리면 됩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도요, 기다리면 됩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람 때문에 고민하는데 그냥 기다리세요. 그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증거 붙잡고 기도하다 보면, 그리스도의 비밀 누리면서 기다리다 보면 중요한 눈을 뜨고 내용을 알면서 하나님이 사건을 만듭니다. 사건을 가지고 기다리다 보면요, 하나님의 충분한 응답이 있습니다. 시편에 보니까 거의 절반이 다윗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요, 사울왕에게 쫓겼을 때 절반이에요. 그렇죠? 어려움 당하실 때. 또 압살롬이라는 아들한테 가정 문제 때문에 그때 이제 또 시를 쓰고 기도하죠. 기다리는 겁니다. 기다리다 보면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응답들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개인 미션입니다. 살리는 것, 나를 살리는 것. 그래서 여러분의 구원의 길도 그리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도 기록하고 말씀도 암송하면서 읊조리면서 이 시대를, 이 시기를 잘 넘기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다른 거 없습니다. 영생의 말씀을 전달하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현장은 우리에게 이 영생의 말씀을 주셨고 영적인 눈이 뜨였기 때문에요, 영적 눈을 뜨면서 그걸 바라보면서요, 답을 찾는 자에게 이 복음을, 이 영생의 말씀을 전달하는 우리 원네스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언약의 말씀을 놓치지 말게 하옵소서. 우리가 구경하는 자가 아니라 생명 가진 자, 영생의 말씀을 가진 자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체험하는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중요한 눈을 뜨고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고백하는 신앙 고백자가 되게 하옵소서. 베드로처럼 세계 살리는 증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50장 찬송하면서 주님의 은혜에 봉헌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겸손하게 드리네. 세상 욕심 멀리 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드리네. 주의 성령 충만하게 내게 내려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목사님 나오셔서 봉헌을 위해 기도하시고 축도하심으로 주일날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려운 시기, 어려운 환경, 어려운 때 우리에게 영생의 말씀을 주시고 또 귀한 주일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힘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말씀으로 넉넉히 이기는 자 신앙인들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전도 선교 후대에 기념비적이고 응답받는 예물 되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또 학업과 또 전문성 위에 축복하셔서 237 나라 살리는 귀한 예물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오늘 귀한 예물로 또 하나님 앞에 영생의 말씀을 가진 우리 원네스의 모든 성도들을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그리스도의 은혜와 축복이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10분 쉬었다가 10시 반에 수요예배 녹화를 하겠습니다.